아, 죄송해요. 저 집에 갈래요.
안 좋아해. <laughs> 장난이고 좋아해. 나도 좋아해.
이거 왜 안 나와?
표정까지.
정색한 거 봐, 비담이다.
비담이야. 정색.
엄청 많이 오는데?
재밌어.
네. 큐, 뉴, 우유. 아!
무대를 선보일 수 있을지.
크게.
인사드릴까요?
어쩔려.
아니,
난 내 위치 여기 떠났는데 왜 여기 있잖아.
뭐지?
아, 나 진짜
이거라고.
진짜 이런 거 보고 너무 연예인이 하고 싶었어요, 여러분. 어릴 때 모두가 다 그런 꿈을 가졌겠죠?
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!
짱 선우가 누구 됐을까? 에? 료코짱! 료코짱이 나한테 첫 남자친구라고 했는데 거짓말 됐을까?